줘야 돼. 아, 예. 아, 감사해요.
축하드려요. 밀지 마요.
감사해요. 우리 단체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어. 우와. 밀지 마요, 밀지 마요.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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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계속 찍 찍었어요. 가수님 사진 다 찍었어요.
등심 부위로 한 번만 찍어주세요.
부위별로, 부위별로, 부위별로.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제 십 주년이라고 또, 아니, 좀, 좀. 괜찮아요. 제 발목은 철로 돼 있어요. 아? 이게 십 주년이라고 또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이렇게 재밌게, 오늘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네, 이렇게 서울시자분들도 이렇게 하고, 왕기형 할 때도 이렇게
음, 봤어요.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예.
가까이 와주세요.
예?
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어느, 어느 정도 가까이 가야 가까이. 아, 이거 말레이시아에서 오셨군요. 아, 가까이 가야 되나요, 이렇게?
인형 같아요.
<laughs> 아, 인형은 인형까지는 아니고요. 그 오늘 이렇게 날씨가 별로 안 추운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기다리실 때 또 춥고 그러면 제가 굉장히 걱정하거든요. 네. 아시죠? 제 마음 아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무 감사해요. 그런 거 찍어놔야 돼요.
음. 우와.
커피차 찍어요. 응? 커피차 찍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제작진 분들께서 되게 보고 어, 멋있다고 되게 좋아하셨어요.
가수님, 발렌타인데이 대만에서 왔어요.
네. 아, 정말요? 초콜릿 줄게요.
어. 가방속에 초콜릿 네.
다 있나요? 몰랐네. 이따 가서, 이따 가서 먹어봐요.
어, 아니 그 말씀 오 안 하셨으면 안 놀랐을 텐데 이만큼 거리가 있는데 오 이러셔서 깜짝 놀랐어요.
가까워 보였어요.
아, 괜찮습니다.
가까이
좀 뭐 되게 이 정도 거리면은 네, 괜찮아요.
물가에 내놓은 것 같아요.
네?
물가에 내놓은 것 같아요.
아, 물가 물 물가에 뭐?
물가에 내놓은 것 같다고.
아, 물가에 내놓은 애 같나요?
네.
애라 하기에는
아니, 아니에요. 아가.
애라고 하기에는 서른여섯 살 몸이 너무 좋습니다.
발목 멋져요.
예?
발목 멋있어요.
그럼요. 제가 발목 좀 섹시 섹시해요.
네.
어떤 팬분께서 그 글 남겨둔 거 보니까 저는 왜 이렇게 발목에 눈이 가죠? 라는 그 글을 봤었는데 어, 저도 한 번씩 제 발목 보면서 좀 느껴요. 발목 좀 얇아요. 네. 여기 탄탄한데 저 손목도 조금 얇은 편이거든요.
오빠, 어제 그 실검 이벤트 보셨어요?
네? 네, 봤습니다. 네, 다음 다음 검색. 네, 일 등. 아, 감사해요.
축하드려요.
그거 하시려고 얼마나 이렇게 아, 지쳤겠어요, 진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대박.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을 합해서 실검 올려주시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이런 일들이. 그런 일들이 진짜 뭔가를 했을 때 그렇게 딱 되, 되면은 그 하는 사람도 좀 기쁘잖아요, 사실.
너무 좋았어요.
네, 그래서 보는 저는 얼마나 더 기쁘겠어요.
너무 좋았어요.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어, 제가 감동이죠. 진짜 얼마나 이게 힘들게 또 황치열 황치열 치고 에프 오 번 누르고 다시 제가 많이 쳐봤다는 건 아니에요. 저는, 저는 검색어를 딱 치면 제 이름 밑에 뜹니다. 이렇게. 그럼 그걸 다시 클릭해요.
오.
그게 안 돼. 아, 그런가요? 에프 오를 다시 눌렀었어요. 네. 아, 제가 잘못하고 있었는데. 저 혼자 올라가라, 올라가라.
아우,
휴대폰으로 하면 좀 다르겠지?
아우.
아, 자판 치고. 아, 맞나요? 아, 어, 어, 감사해요. 어떻게 뭐 등을 떠들겨 줄 수도 없고 이렇게. 예, 저 계속 정신 없잖아요, 계속. 모든 날이 좋죠.
네.
저도 모든 날이 좋습니다. 네?
이쪽도 봐주세요.
아, 그럼요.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할게요.
흔들리고 있어요.
네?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해요.
에스비에스 라디오 방송 잘 들었어요.
라디오 방, 아.
스테이지, 라이브 스테이지.
라...
에스비에스 라디오.
언제 거야?
아, 옛날 거, 아, 예. 어, 죄송해요. 제가 그 라디오를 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아, 정말요? 와.
근데 너무 좋았어요.
네, 늦덕이라고 하죠.
제가 너무 노안이라 늙어가지고 그랬나 봐요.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예. 그 라디오 할 때도 저도 좀 재밌게 하려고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는데, 어, 재작년에 아마 라디오 했었을 때 그 내용일 거예요. 그러니까 뭐 기분이 어떻냐, 뭐 아니면은 뭐 그 아버지라는 곡에 대해서 얘기도 했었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얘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저는 항상 그 답변 대답할 때는 항상 어, 좀 진실하게.
그걸 좋아하는 거죠.
왜냐면 이게 저희 인터뷰 같은 거 하면은 굉장히 많이 해요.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질문이 비슷하니까요. 근데 이게 거짓말로 얘기하면 탄로 나요. 네.
아, 맞아.
왜냐면 아 그랬었나? 어, 그랬나? 스토리가 살짝 꼬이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저는 뭐 사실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역, 그 역사라고 얘기하기 좀 너무 이르고요.
네.
네, 스토리이기 때문에 네, 그대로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저는 너무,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목소리 밤에 라디오 하는 건 좀 약간 연습하고 있어요. 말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이렇게 편안하게 들릴까.
음.
좀 부드럽게
잘 자요 해주세요.
주무, 그렇죠.
잘 자요.
주무셔야 될 텐데. 목소리를 어떻게 해야 잘 잘까? 어머나, 약간 이건 신건 아닌가요? <laughs> 신 목소리가. 아, 예. 좋습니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면서. 네. 이거 약간 그 뮤지컬 공연장에서 뮤지컬 하듯이.
너무 멀어. 저기 너무 멀다.
일일이 아이 컨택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굉장히 이게 다른 뭐 다른 분 뭐 이성이나 아니면 동성이나 보면서 제가 원래 낯가림 좀 심해 심한 건 아닌데 낯가림이 좀 있어요.
응, 대박.
진짜 진짜 정말 처음에 이렇게 보면 좀 이렇게 잘 안 보고 얘기해요.
다 말레이시아.
예, 좀 뜰뜰뜰 하는 게 있는데 팬분들은 굉장히 좋아요. 아이 컨택 굉장히 좋아요. 어, 사랑한다는 말도 원래 잘 못했었었는데 잘하고요. 애교가 너무 많죠. 오늘 침대에서 한 십 센티미터 더블 하셨어요. 설레가지고. 아, 그럼요. 이거 써도 잘 어울리죠.
뭐?
잘 어울리죠?
이쪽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이쪽 모자 쓰고 한 번만 봐주세요.
이게 옛날에 아는 형님 할 때 입었던 옷인데
대박.
어, 이뻐요.
어?
귀엽나?
너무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어머, 근데 다리가 왜 저래?
부끄럽죠, 그지?
스무 살 같아요.
거짓말하지 마.
고등학생 같아요.
거짓말하지 마.
웃지 마세요. 이렇게 약간 멋있는 척 해야 되는데, 멋있는 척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잡지 찍을 때, 잡지 찍을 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어.
약간 포인트가 있습니다. 약간 딱 쓸 때에도 살짝 느슨하게 러프하게 쓴 다음에 어깨에 힘 빼고
뭐? 어머, 오늘 화보 찍으러 오셨나 봐.
정면을 보는 게 아니라 저 멀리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입을 살짝 입을 살짝 약간 으라는 느낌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죠? 저쪽 뒤에 주차장 보고 있어요. 근데 나가서 지면하면서 되게 많이 는 것 같아요. 사진 찍는 것도. 이게 처음에 좀 어색해서 뚜띠뚜띠 이렇게 찍는다 그러면 이렇게 찍었는데 나가서 하면서 좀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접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알겠어요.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laughs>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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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손 시려울까 힘들까 봐 이렇게 딱 보고 있어요. 그래서 타이마 중국에서 너무 많이 오셨네요.
네.
아, 등촌동. 아,
등촌동.
금천도?
등촌동.
등촌동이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 거죠?
어.
아, 맞아 맞아.
칠 분 거리요.
아, 여기서 칠 분
칠 분 거리.
네, 날아가면 바로 집이에요.
거리인가요? 또 어디 또 좀.
대구에서 왔어요.
아, 대구. 대구에서 왔어요 할 때부터 다 알아. 그 억양 자체가 네, 그 경상도 사람 억양 딱 들으면 알거든요.
맞아.
바로 캐치가 됩니다. 커피숍에도 있다가도 경상도 사람 딱 들으면 모르는 사람인데도.
갑자기 사투리 쓰시는데요?
저요?
예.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이랑 있으면 서울, 서울만 있었는데 이렇게 대구 사람 만나면은 이상하게 사투리가 잘 나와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서 가는가.
근데 가수님 얼굴이 너무 좋아졌어요.
아, 그런가요?
오랜만에 봤는데. 예.
굉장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여러분들 너무 좋으셔요.
너무 보기 좋아요.
어떻게 하면 굉장히 관리하는 거죠?
진짜. 왜냐면 겨울이고 또 이제 아무래도 계속 예쁜 모습 보여드리려고 관리를 좀 잘.
아.
예뻐요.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화장도 사실 화장하면은 야, 여기 조금만 더 해줘, 저기 좀 더 해줘 이렇게 막 좀 신경 쓰고.
아, 제가 근데 진짜 오늘 감회가 새로운 게 십, 십 주년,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음악을 십 년 더 했지만, 이제 제가 데뷔하면서 음악 십 년이라는 시간을 데뷔하면서 되게 오늘 정말 음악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네, 제가 너무 감사해요. 네. 음반 더 준비해야겠어. 더 곡 쓰고, 더 좋은, 더 가사 쓰고. 제가 사실 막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막 이렇게 그냥 재밌게 얘기하지만 굉장히 그 무게가 있는 사람입니다.
아, 난 혈액식이라고.
애교도 별로 없고 딱 들어가는 순간 치! 작업, 작업해야지. 이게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그렇진 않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이제 제가 활동 제대로 시작한 지가 이제 이 년이 됐는데, 그 재작년도 그렇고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되게 좀 꿈만 같아요. 사실 아직도 좀 꿈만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팬분들이 계신다라는 거 아니까 아까도 올 때 비 온다는 얘기 들으면서 오! 우리 팬분들 비 맞을 텐데 이 생각이 벌써 들더라고요. 준비하더래요. 무슨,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나요?
네.
네.
아니,
준비, 준비 되게 잘하는 사람이란 거.
야, 근데 피부가 좋아졌어.
아, 그러니까요. 그냥 쓰는 말들 계속 비슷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또 어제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정말 이 쉽지 않은 세월이었지만은 그 지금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는 시간들이 다 그냥 그 힘들었던 거를 다 잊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저 인터뷰할 때, 인터뷰할 때 언제 제일 힘드셨어요? 라는 그 질문 제일 많이 받거든요. 언제 제일 내려놓고 싶었냐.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나, 진짜.
오.
여러분들 덕에 진짜 기억이 안 나요. 네. 다 좋았던 것 같은데 아까 이런, 네. 원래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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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괜찮습니다. 네, 그
괜찮아요.
뭐가
옛날에 한번 치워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저희가 안. 어,
옛날에 그
와, 남편이다.
아, 남자분 이렇게 잘 생각해야 돼요.
어.
저희, 저희 팬분들 예쁘신 분들 너무 많아요. 가입하세요, 여러분들. 근데, 아, 근데 그런 것도 있잖아요. 팬카페에 가입을 했는데 남자분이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여, 그 여자분과 눈이 맞아요.
오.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는 거를 제가 옛날에 본 적이 있었거든요.
에이.
음.
그럼 너무 좋지 않을까요?
아, 우리 대구방도 있어.
그러면은 좀 샘도 날 수도 있겠지만,
서태지 팬이었다, 동교를.
응.
그래갖고 황치열로 갈아탔어.
그 두 분 신혼여행 가서 제가 따라가야겠어요. 손 잡으면 옆에 이렇게 탁 치고, 야, 손을 잡지 마!
여, 여, 저기가
<laughs> 어깨 동무, 야, 내 거 가자!
아, 오늘 너무 막 던지는 것 같아요. <laughs> 저 오늘 희준이 형, 희준이 형이 없어서 아무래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희준이 형 자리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 당연히 태형이 너무 잘하시지만 그거, 그거 덕분에 제가 막 계속 말을 많이 했었는데, 어, 아무튼 많이 말을 하지 말아야겠다. 네? 사투리요? 아, 갑자기 말을 잃으셨어요. <laughs> 담요 너무 이쁘시네요. 담요 아닌가요?
아니요, 스카프.
이걸 뭐라 하죠? 아, 저한테는 이걸 도자기라 해가지고.
스카프. 스카프. 가수님 사진이네.
아, 예쁘네요. 네? 앨범이랑
중국, 어.
어... 어 그걸 잘 모르겠네요.
그거 생각하고.
아마 비슷한 시기에 나오지 않을까요?
어?
왜냐하면 이제 음원이 풀, 뭐, 근데 영시에 풀리면은 뭐 다음에 뭐 발매를 한다거나 그럴 거예요.
그러면 중국에서도 지금 녹음하시잖아요.
네.
그게 한국 앨범하고 시기가 같이 나오세요?
아마 제가 회의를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좀 묶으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아, 묶으려고요?
원래는 좀 묶어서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안 되는데. 예.
사실 이게 뭐 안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같이 쓰는
아, 앨범 하나로
아, 하나로 같이.
네네네네, 그렇게 할지 아직 정확하게는 아직 안 나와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 그렇게 하셔야.
네.
아마 또 좀 다르게 나갈 수도 있고요. 네, 한국 거 따로 중국 거 따로 좀 나갈 수도 있고요.
아, 중국 거 따로 해서
중국 거는 지금 이십일 일 날 녹음하러 갑니다.
이십일 일 날.
중국에.
네네.
네, 그건 제가 쓴 노래 녹음하러 가는 거고요. 네.
아,
기대돼요. 기대돼요.
네.
아유, 기대, 기대하고 저는 그냥 뭐
저희
기대할게요.
끄적끄적 되는 거라.
홍보하고 있어요.
네?
빨리, 네.
홍보하고 있어요, 가족한테.
아, 정말요? 근데 이게 사실
대박 날 거예요.
이게 되게 사실 대박까지는 생각 안
음. 대박
아니,
아니, 대박
나십니다.
나요, 나야 돼요.
대박 날 거예요.
대박 날
어.
네.
거예요.
한복 입으셔야 돼요.
마음이 좀 편안하고 좀 마음이 조금 이렇게 내려놓고 가는 거라 내가 어떤 음악 어떤 색깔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걸 앞으로 그 길을 첫, 처음에 한 술 먹었는데 술이 취하면 안 되잖아요.
네, 편하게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 번 제가 어떤 술을 먹겠다라는, 제가 술을 먹진 않지만 그러니까
음.
천천히 길게.
그런 길을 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그런 길을 잘 만들어 가야 되지 않나 생각해서 조금 뭐 대중성이 좀 떨어지는 곡도 쓰고 있고. 네.
천천히 길게 가세요.
아유, 그럼요.
네.
뭐니 뭐니 해도 얇고 길게 쭉 안 끊기게 그냥 어? 한번 끊겨봤기 때문에 안 끊기게 그냥 쭉 편하게 가는 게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맙.
네, 같이 가셔야죠.
네.
다 쫓아갈 거야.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다 기억해놨다가 안 오면 다 쫓아 집 앞에 찾아갈게. 띵동. 왜 안 오셨어요?
오늘 띵동이.
아마 그걸 노리시고 하시면은 좀 좀 그렇죠. 네? 아, 그래요? 담 넘어갈 건데. 제가 악력이 좋은. 네? 간이 없다고? 아파트야? 네. 도시가스 타고 가는 도시가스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밥을 해 드시죠? 다 없으면 어디 성에서 하시는 거예요? 아, 도시 설마 이거 옛날에 이거 아니죠?
전기예요, 요새는.
이게 뭐야? 옛날에 그게 뭐야?
이거 뭔지 아시? 이거 아시면은 나와.
그게 뭐예요? 뭔데요? 몰라요.
곤도?
몰라요.
이거 모르신다고요?
그게 뭐예요?
빈가, 빈가스통 이거 모르신다고요?
몰라요.
아, 몰라요.
몰라.
아, 저번에는 여, 아, 저번에는 연예가 중매에서 왔잖아요. 오늘은 석션 티비에서 왔습니다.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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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다시 한번, 네, 황치열의 데뷔 십 주년을 축하드리면서.
아, 감사합니다.
응, 알아.
아, 네, 정말 이렇게 십 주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아, 함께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데뷔 십 주년 혹시 축하 댄스 안 했죠? 네, 자, 이것으로 황치열의 십 주년, 네, 기념 이벤트 마치려고. 저 뒤에 있는 건 뭔가요? 창업하셨나요?
아, 지금 이제 아, 팬분들께서 마련해 주셨어요. 이렇게 커피, 커피차. 네, 커피 가서 커피 먹을 수 있습니다. 커피 드세요.
어제가 그날이었고 내일이 그날이더라. 그래서 오늘 왔어. 아, 무슨 뜻이죠? 알겠습니다. 네. 아, 황치열 군.
아, 저희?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한 우리 황치열 군.
아, 예.
그럼 저희는 제가 가서 좀 먼저 먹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아까 무슨 말 하나 받았죠?
아,
아, 오늘 차도 안 받으신 거예요? 아, 대박이네요. 네.
어, 항상, 항상 감사하고요. 항상 초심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황치열에게 초심은 남의 얘기죠.
저희 제 사전에 없더라고요.
없습니다. 사전에 없습니다.
아니요, 초심이 있어야죠.
아니, 없어요. 이제는 이럴 때 됐어요. 이제는, 이제는 한 번쯤은 누릴만 합니다.
아유,
이제 누리세요! 누려라, 황치열. 대신에 오랫동안 누리면 되죠.
아, 우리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말씀 너무 잘하세요, 그죠?
황치열 사랑해요.
됐어요. 자, 이제 이제 마무리하시고 저는 이제 진짜 먹어도 돼요?
네, 네.
네? 저 진짜 먹어도 돼요?
아, 먹어도 됩니다.
아. 자, 그러면 석션 티비 저는 엠씨 진영이었고요. 자, 잘 먹겠습니다.
테이크아웃도 돼요.
네.
테이크아웃도 돼요.
알아서 할게요. 테이크아웃.
네. 네.
여러분이 황치열의 마음을 테이크아웃 하세요. 매니저 가자.
되게 되게 잘 치고 빠지시죠? 어, 정신이 막 사람 혼을 막 이렇게 막 너무 재밌죠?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니, 결절 안 걸리나 몰라. 원래 노래하는 것보다 말을 많이 하면 결절이 와요.
맞아요.
그 성대가 이렇게 똑같이 맞물려서 움직여야 되는데 잘못하면 이게 다치면은 이게 한쪽에서 굳어버리거든요.
음.
형은 매번 저 소리 그대로 계속 말을 하는 거, 아, 이거 대단하다. 지금 하셨는 것 같아요. 노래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 아, 들어도 돼요? <laughs> 아, 노래는 못하니까요. <laughs> 노래 못하셔도 되잖아요. 아, 다음에 동영 형 노래 한번 시켜봤어요.
네네네.
아, 그래서 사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노래 하시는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
회식할 때.
그러니까 다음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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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딩동! 아, 저기 사진 한번 찍어, 찍으라고, 저기. 어, 같이.
아니, 그게 아니라 짐 싸서.
잠깐만, 잠깐만.
좋아.
어, 해주셔서 감사하고.